안녕하세요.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자, 요즘 ChatGPT 난리죠? 인공지능 AI라고 하는 인공지능에서 대표적인 서비스 바로 ChatGPT. 뭐 언론에서도 인터넷상에서도 난리인데 이렇게 한참 핫하다고 하는 이 ChatGPT 어떻게 쓰는 거야? 아주 잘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신기술 사용에 꽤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가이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쓰는 거야? ChatGPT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사실은 정말 쉬워요. 스마트폰 쓰는 것보다 백 배는 쉽습니다. 대신 스마트폰이 가져올 변화보다 백 배는 더 많은 변화를 가져올 서비스이기 때문에 ChatGPT 꼭 이렇게 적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ChatGPT 어디에서 쓰는 거야? 자, 스마트폰에서도 쓸 수 있지만 피씨로 쓰세요. 피씨로 쓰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겁니다. 아직까지 ChatGPT 앱은 없어요. 앱스토어 가서 혹은 플레이스토어 가서 찾지 마세요. ChatGPT 앱이라고 돼 있는 것들은 다 가짜입니다. 그거 쓰시면 안 되고 PC 켜시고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는 거 있죠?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피씨에서 브라우저를 켜면 이렇게 인터넷 화면이 뜨죠. 뭐 네이버 같은 이런 인터넷 화면이 뜨는 거기서 씁니다. 자, 거기서 주소를 외우기 쉽게 그냥 AI, 인공지능 AI잖아요. ai 닷 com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chat 점 openai 점 com이라는 사이트로 이동을 할 거예요. 원래는 이 chat 점 openai 점 com, OpenAI라는 곳에서 ChatGPT를 만든 거거든요. 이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 이 사이트로 바로 가셔도 되는데 외우기 힘드니까 그냥 AI, 인공지능 에이아이 닷 컴을 치시면은 이 OpenAI가 그 에이아이 닷 com 주소를 샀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forwarding이 됩니다. 어려우실 거 없죠? 네이버 점 컴 치듯이 에이아이 점 컴을 치시면 돼요. 여기서 로그인이 있고 sign up이 있는데 sign up은 이제 회원 가입하는 건데 어, 보통 여러분들 스마트폰 때문에 다 구글 아이디, 구글 계정은 가지고 계실 수 있어요. 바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원 가입 안 하고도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로그인을 눌러 볼게요. 네, 이렇게 어, 회원 가입이 돼 있다면 그 이메일 주소를 써라 라고 돼 있는데 그 밑에 보시면 Continue with Google이라고 돼 있죠. 즉 구글 계정으로도 로그인이 된다는 겁니다. 구글 계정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뭐 윈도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걸로 쓰셔도 좋아요. 자, Continue with Google 여기 들어가 볼게요. B급티비 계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구글 계정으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지메일 아이디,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넣으시면 회원가입 없이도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나면 처음 쓰시면 아마 이렇게 뜰 겁니다. 저도 지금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해드리려고 처음 써보는 계정, B급티비 계정으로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continue를 누르세요. 그래서 휴대폰 인증을 한번 합니다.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 번호가 왔어요.
삼이칠 팔이칠.
지금 뭐 어, 아주 초기에 연구 단계에 있다. 뭐 이런 그다음에 데이터가 수집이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고 이게 지나면 자, 이게 ChatGPT 창입니다. 그냥 깨끗한 채팅창 같이 생긴 이게 챗지피티예요. 이렇게 생긴 화면을 보시면은 제대로 오신 겁니다. 밑에 커서가 깜빡이고 있잖아요. 여기다가 어, 치시면 돼요. 여기서 바로 치시면 되고 어, 여기 이제 왼쪽에 여기에 이제 채팅을 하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채팅을 했던 이력이 여기 이제 보일 텐데 지금은 처음 들어갔기 때문에 new chat이라고 돼 있죠. 지금은 어차피 처음이니까 채팅창에다가 제가 쳐보겠습니다. 어, 한글로 치셔도 돼요. 어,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영어로 치시면 조금 더 답이 빨리 약간 더 퀄리티가 좋게 오는데 한글로 치셔도 충분히 옵니다. 평소에 하면 좋은 건강관리 습관을 추천해 주세요. 자, 이렇게 음, 되게 많은 주문을 했죠. 콜레스테롤이 좀 높고 혈압이 살짝 높은 사십 대 남자가 평소에 하면 좋은 건강관리 습관을 열 개만 추천해 달라고 제가 했습니다. 지금 어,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답이 바로바로 나와요. 진짜 놀랍습니다. 챗지피티는. <laughs> 건강한 식습관 유지해라. 뭐, 뭘 먹는, 먹고 뭘 피하는 게 좋다. 체중 유지, 식사 건너뛰지 말고 뭐 알코올 섭취 제한하고 이런 얘기들을 열 가지를 바로바로 이렇게 뽑아내요. 진짜 놀랍죠. 지금 이제 챗지피티는 무료로도 다 쓰실 수 있어요. 물론 조금 더 빨리 어, 안정적으로 쓰고 싶은 분들은 유료 결제가 지금은 가능합니다. 월 이십 달러를 내면 유료로 쓸 수 있는데 유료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무료로 다 쓰세요. 무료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자, 무료로 쓰다 보면 이렇게 지금 제가 열 가지를 얘기해 달라고 그랬는데 팔 번에서 지금 쓰다가 좀 멈춘 모습이죠. 자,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어, 계속, 음, 계속 얘기해 달라 이거죠. 계속이라고 치시면 돼요. 이 다음 대화를 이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챗지피티를 진짜로 어, 웬만한 사람보다 더 말을 잘 알아듣는 똑똑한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해도 다 이해를 합니다. 계속이라고만 쳤더니 앞에 했던 맥락 그대로 이어가면서 지금 열 가지를 다 얘기를 해줬죠. 자, 그리고 챗지피티를 쓰실 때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어, 이렇네 저렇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혹시 대답이 조금 불충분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추가로 계속 물어보세요. 뭐든지 대답할 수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술, 담배 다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 번에 술 조금만 마셔라, 금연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차피 저는 이제 술, 담배를 안 하기 때문에 어, 다른 거 얘기해 달라 그럴게요. 알코올이나 금연 자, 이렇게 이런 말을 이렇게까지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것까지 다 알아듣습니다. 네, 알코올과 담배를 피우지 않으신다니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다른 조언을 드리겠다 해가지고 자, 이렇게 챗지피티는 편하게 생각하세요. 그냥 뭐든지 다 얘기해주는 굉장히 똑똑한 슈퍼컴퓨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물어봐야 돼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다 물어보세요.
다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굉장히 자세하게 물어보셔도 돼요. 옛날에는 인공지능들이 이제 좀 미덥지가 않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쓰셨던 어떤 뭐 인공지능 스피커나 혹은 네이버나 뭐 이런 데서 뭔가를 던졌을 때 제대로 못 알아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되게 어, 단편적인 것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걱정 마시고 되게 복잡하게 다양한 옵션으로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다양한 옵션이라고 하는 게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좀 얘기를 한 상태에서 어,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 주세요. 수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이걸 알아듣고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세요. 네, 좋습니다. 각 항목에 대해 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해 주네요. 건강한 식습관 유지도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먹어라. 이렇게 하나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죠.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글로도 충분히 어, 에이아이와의 대화가 가능합니다. 많은 정보들을 알아낼 수가 있고 질문을 훨씬 더 어, 깊게 자세히 해도 다 알아듣고 얘기를 하니까 어, 얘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써보니까 솔직히 웬만한 사람보다 더 잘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지금 칠 번에서 멈췄는데 계속을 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에이아이와 대화를 했으면 이 나눈 대화, 즉 여기 있는 정보들은 다 저절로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대화를 끝내고 나가실 때 그냥, 그냥 브라우저 닫아 버리셔도 돼요. 나중에 다시 접속해 들어오면 이때 나눴던 대화들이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저절로 다 저장이 되니까 뭐 날아가거나 이런 거 어떡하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왼쪽에 지금 보시면 그래서 내가 지금 나눴던 이 건강한 습관 추천, 이 제목도 스마트하게 얘가 알아듣고 알아서 좀 만들어 주더라고요. 제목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서 팁 하나, 제 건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다가 갑자기 어, 주식시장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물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친구가 아, 이 사람이 지금 건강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주식을 얘기하니까 조금 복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완전히 다른 주제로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바로 다른 주제를 얘기하지 마시고 여기 아까 new chat, 새로운 채팅 이걸 누르시고 딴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얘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얘는 어느 나라다? 이렇게 한번 물어볼까요? 음, 미국과 중국을 역시 얘기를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갑자기 경제 얘기를 해요. 된다고 생각하나요? 미국과 중국에 투자하는 것보다 대한민국에 투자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걸 물어본 거예요. 주식시장에도 투자하는 거는 리스크가 좀 있다.
뭐 변동성과 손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조금 안전하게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딥하게 물어보면 훨씬 더 얘기를 해줄 겁니다. 뭐 삼성전자나 이런 주식 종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어, 경제나 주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으면, 어, 또 다른 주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new chat을 눌러서 하는 게, 얘가 왜냐면 내 말을 계속 이제 대화했던 거를 저장해 두고 이 사람을 학습하고 있거든요. 아, 이 사람은 지금 이쪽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쪽에 관심이 있구나. 그러면 아까 내가 이 얘기를 해줬으니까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줘야겠다. 이런 식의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인공지능이. 자, 그러려면 여러 가지 주제가 그냥 섞여 버리는 것보다는 따로따로 채팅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아서 그렇게 주제별로 조금 나누시라. 저는 건강에 대해서 얘기하는 AI, 그 다음에 뭐 주식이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AI, 이렇게 조금 나눠서 이렇게 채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제를 나누라는 팁 하나 드렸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조금, 어, 민감한 문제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남이 보면 안 되는 나만의 이제 조금 은밀한 얘기를 좀 나눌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좀 하고 나면, 어, 이걸 지우고 싶어. 어, 인공지능한테 내가 했던 얘기를 그냥 모르게 하고 싶거나 혹은 혹시나 남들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싫어서 이거를 다 날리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채팅에 들어가면 채팅 제목에 대면 휴지통, 휴지통 아이콘이 보이죠. 음, 휴지통 아이콘을 눌러서 체크를 누르면 이게 지워집니다. 아까 그 주제 채팅은 그냥 날아간 거예요. 음, 더 이상 남아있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대화를 아예, 어, 하나를 지울 수도 있다. 지울 때는 이렇게 하시고, 채팅이 종료되면, 어, 저절로 저장이 되니까 그냥 나가버리시면 돼요. 그냥 브라우저 꺼도 됩니다. 피씨 꺼도 상관없어요. 자, 챗지피티의 기본적인 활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어, 어렵지 않죠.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냥 구글 쓰듯이 네이버 쓰듯이 인터넷에서 이 ai.com 띄워가지고 채팅 누르면 돼요. 한글 다 됩니다. 무료로도 다 돼요. 무료로 하다가 멈추면은 계속이라고 치시면 되고, 어, 주제별로 나눠라. 그리고, 어, 지우고 싶은 대화는 그렇게 지우면 되고, 어, 저장은 저절로 되니까 걱정할 거 없다. 나중에 들어와도 그동안 대화를 나눴던 거 다 남아있으니까 너무나 쓰기 쉽습니다. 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왕초보분들, 처음 접하는 분들 위해서 진짜로 베이직 가이드를 말씀을 드렸고, 조금씩 조금씩 레벨을 높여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수 있는 팁들, 가이드들, 챗지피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